아무리 타고난 금손이라도 수천 수백 개의 레고 블락들을 조립하기 위해선 조립 방법 안내가 담긴 설계도가 필수인 것처럼 반도체 설계도를 받아 생산만 담당하는 TSMC 같은 파운드리 업계에서는 반도체 설계도를 그려주는 이른바 팹리스 업체가 꼭 필요하죠. 세계의 수많은 팹리스 회사들이 마치 넷플릭스를 구독하듯 라이선스를 구매해 쓰는 회사가 있었으니 바로 fabless들의 fabless라 불리는 암인데요. 오늘은 퀄컴의 스냅드래곤, 삼성의 엑시노스, 애플의 A16 바이오닉과 M1, M2 칩 등 현재 대부분의 스마트폰 AP 설계에 적용되는 arm의 영향력과 이 알짜배기 기업에 눈독 들이고 있는 반도체 회사들은 누가 있는지, 그리고 국내 fabless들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ive it a shot! Advanced RISC Machines. 암은 천구백칠십팔 년 영국 케임브리지에 설립된 PC 제조업체 아콘으로 시작하는데요. 암은 이 아콘에서 CPU를 개발하던 디자인 그룹이었는데, 이렇게 스타크래프트에 나오는 새끈한 유닛 이름을 지은 이유가 바로 전화번호부에서 애플보다 먼저 나오기 위해서였습니다. 당시 CPU 강자인 인텔은 빠른 연산 속도로 짱짱한 성능을 지원하지만 전기 많이 먹고 무거운 X86 아키텍처를 내놓으며 X86 기반 CPU를 시장에서 영업하고 있었는데요. CPU 대장 인텔과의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아콘은 X86의 단점을 공략해서 전기는 덜 먹고 효율적인 프로세서를 고민했고, 그렇게 만들어진 제품이 아콘 RISC Machine arm 시리즈였습니다. X86의 Complex Instruction Set Computer CISC 구조는 복잡한 작업을 처리할 수 있지만 전력 소모를 높일 수밖에 없었는데, 이와 달리 암의 RISC 구조는 단순한 작업을 많이 할 수 있고 상대적으로 크기도 작고 전력 소모도 낮아 결과적으로 오늘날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 등에 많이 사용되고 있죠. 암은 팔, 구십 년대 인텔과 마이크로소프트가 호령하던 PC 전성기에서 차별화를 꾀하며 꾸준히 암 일, 이, 삼 등을 내놓으며 몸부림쳤지만 작고 값싸고 전기도 덜 먹었음에도 성능도 딱 그만큼만 내며 게임이나 멀티미디어 이용을 위한 고성능 피씨를 원했던 당시 소비자의 눈에 들지 못했는데요. 구십 년대 들어 점점 몰락의 길을 걷던 아콘 컴퓨터 안에서 암은 저전력 CPU 개발을 위해 애플과도 손을 잡았고, 후에 이 협업은 비록 크게 히트를 치진 않았지만 훗날 저전력 프로세서 개발에 토대가 된 사건으로 일컫는 천구백구십삼 년 출시한 애플의 피디에이 뉴튼까지도 이어지기도 하죠. 천구백구십일 년 아콘의 협력사였던 반도체 회사 브이엘에스아이의 시설과 애플의 자금, 아콘의 인력들을 퓨전하여 Advanced RISC Machines 암이라는 합작 투자 회사가 탄생하게 되는데요. 이후에도 암은 휴대폰 내비게이션 PDA 등에 적합한 저전력과 작은 크기를 가진 암 구, 십, 십일들을 꾸준히 내놓았고, 천구백구십사 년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가 만든 암 구조의 휴대폰용 CPU가 노키아에 납품되기 시작하는데요. 최초의 암 칩이 들어간 휴대폰 노키아 육일일공의 성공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암이란 이름을 전 세계에 알렸죠. 이 기세를 몰아 천구백구십팔 년엔 나스닥과 영국 런던 증권거래소의 동시 상장을 이루며 한때 영국의 애플이란 별명까지 얻었던 아콘 컴퓨터는 암이라는 유산만을 남기고 이천일 년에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맙니다. 저전력과 소형화에 유리하다는 강점을 살린 암은 감성 넘치는 디자인과 휠 스크롤로 엠피쓰리계의 혁신을 가져온 아이팟부터 사람들의 일상을 바꿔버린 아이폰을 내놓으며 스마트폰 전성시대를 연 애플과 만나 제대로 그 흐름에 올라타는데요. 특히 스마트폰이 본격적으로 보급된 이천십 년부터 arm 기반 칩의 점유율이 급격히 늘어 스마트폰 AP를 설계하는 fabless인 퀄컴 미디어텍부터 애플과 삼성전자까지 arm 기반으로 칩을 설계했고, 현재는 전 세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스마트폰에 arm 구조를 사용하는 그야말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감을 뿜어댑니다. 게다가 저전력 칩에 머무르지 않고 성능도 꾸준히 업그레이드하면서 모바일 에이피부터 통신 차량 가전 산업용 장비까지 활용되는 코르텍스 ARM 제품들을 내놓으며 창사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누적 반도체 칩 출하량 이천이백억 개 이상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모바일과 아이오티 에이피의 구십 퍼센트와 차량용 시스템 반도체의 칠십오 퍼센트가 암의 설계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오백삼십 개의 파트너사와 천구백 개 이상의 라이선스를 계약하며 작년 매출액은 이십육억 육천오백만 달러, 한화 약 삼조 사천이백억 원을 기록, 이중 약 일조 구천억 원을 로열티 수익으로 달달하게 올렸는데요. 이렇게 암이 스마트폰 칩 설계에 많이 이용되다 보니 사실상 공공재로 취급하며 arm 없이는 칩 설계가 불가능하다는 게 공공연히 인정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런 흐름을 눈여겨보고 있던 큰 손이 있었으니 바로 옆나라 Softbank의 손 회장님인데요. 은퇴를 준비하던 손정의 회장님은 알파고가 보여준 에이아이가 가져올 미래의 혁명에 충격 제대로 받으시고 숟가락을 얹겠다며 다시 한번 두 팔을 걷어붙이셨고, 이천십육 년에 연매출 이조 원의 암을 당시 주가의 사십삼 퍼센트 프리미엄까지 얹어 무려 삼십육조 원이라는 거금에 인수하며 일본 기업 최대의 엠앤에이를 기록하죠. 너무 말도 안 되는 뻥튀기 가격에 인수한 거 아니에요? 나는 주변의 비아냥에 우리 손 회장님은 너무 싸게 사서 오히려 좋아 라고 하며 노래를 불렀다는데요. 손 회장은 자신의 이 빅딜이 바둑으로 치면 오십 수 앞을 내다본 것이라 자아자찬하며 이십 년 안에 암이 설계한 제품이 일조 개 이상 사용될 것이라 호언장담했죠. 이천십칠 년에 Softbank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잠재력을 가진 유망한 테크 기업에 투자하는 펀드인 비전펀드 원에 약 백십조 원을 조성해 암을 포함해 알리바바, 쿠팡, 우버 등의 유망 기업에 투자했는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천십구 년엔 비전펀드 투를 꾸려 메타버스 게임 플랫폼 더 샌드박스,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에게 영상 편지를 받아볼 수 있는 동영상 앱 카메오, 한국의 대표 숙박 서비스 앱 야놀자 등 이백육십구 개 기업에 약 백이십조 원을 베팅하는데요. 문제는 이미 알리바바의 성공을 맛본 손 회장의 이 같은 공격적인 투자 행보가 공유 사무실 서비스 기업인 위워크의 실패와 같은 비전펀드가 투자한 기업들이 이렇다 할 성과는 내지 못하고 줄줄이 위기에 빠지고, 여기다 코로나십구 같은 악재를 만나며 Softbank에 상당한 손실을 안겨줍니다.
이에 따라 이천십구 년 말에 비전 펀드로만 칠천구백칠십팔억 엔, 한화로 약 칠조 칠천억 원의 적자를 기록, Softbank 창사 이래 최악의 실적을 기록했는데요. 덩달아 Softbank의 주가도 미끄럼틀 타듯 미끄러지고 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니 이 일로 손만 대면 황금으로 변하는 미다스 손이라 불리던 손 회장은 마이너스의 손이라는 오명까지 쓰게 됩니다. 비전펀드의 투자 실패로 인해 출혈이 심각했던 손 회장은 긴급 수혈을 위해 가지고 있던 매물들을 둘러보던 중 제일 괜찮은 arm 매각을 결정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때 매물로 나온 arm을 보고 군침 싹 돌던 지피유 강자인 엔비디아의 황 사장이 재빨리 낚아채려 하는데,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약 팔십 퍼센트를 점령하고 있던 엔비디아는 모바일 칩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arm 인수를 통해 에이아이의 데이터 저장과 머신러닝 처리를 담당하는 데이터 센터의 서버용 칩 개발에 박차를 가해 에이아이 생태계를 장악하려는 큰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에 자금이 절실하던 손 회장은 엔비디아의 arm을 매각할 것임을 밝혔고, 당시 인수 금액으로 사백억 달러, 한화로 약 사십칠조 원을 제시하며 반도체 업계 사상 최대 규모의 인수가 될 것으로 예상됐는데요. 하지만 빅딜 성사만을 고대하던 손 회장의 바람을 가만히 지켜볼 수 없던 경쟁자들이 재를 뿌리기 시작합니다. 암과 엔비디아의 합체가 심각한 독과점이 우려된다며 퀄컴, 인텔, 삼성전자, 에이엠디, 아마존 등의 아이티 공룡들이 미국 연방거래위원회 에프티씨에 합병 반대 의사를 전달했고, 미 연방거래위원회도 엔비디아의 arm 인수가 불법적인 수직 결합이라며 독과점을 우려해 인수에 제동을 걸었는데요. 여기에 영국 정부도 한술 더 떠 국가기관 사업이자 반도체 국가안보 차원에서 영국 기업인 암을 엔비디아가 인수하는 것에 반대하고 나섰고, 이유와 중국 정부의 반발까지 더해져 결국 무산되고 말았죠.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아쉽게 되었지만 인수하지 않더라도 서버용 CPU 개발에 필요한 암의 기술을 이전처럼 구매해서 쓰면 되고, 게다가 상승하는 주가와 이익에 비해 십이억 달러, 약 일조 사천억 원이라는 다소 약소한 위약금만 물면 되기에 괜찮았는데요. 다만 arm 빅딜로 현금을 조달해야 하는 손 회장만 애가 타는 상황이 됐는데, 이 틈을 노리고 arm 인수 전쟁에 또 하나의 반도체 강자, 바로 삼성전자가 뛰어듭니다. 삼성전자 역시 다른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암에 매년 이천억 원 이상의 로열티를 지급하고 있는데, 특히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메모리 반도체는 강하지만 fabless처럼 반도체 설계나 비메모리 분야에선 약한 모습을 보였고, 삼성도 이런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부터 모바일 에이피를 개발해 모바일 AP 시장 업계 일 위인 퀄컴을 잡을 야심찬 프로젝트를 시행했던 전력이 있는데요. 당시 퀄컴의 CPU 이름이 한번 물리기만 하면 바로 요단강 건너게 해주는 코브라 이름인 크레이트에서 따왔는데, 이런 퀄컴을 잡고자 하는 의지를 담아 삼성은 프로젝트 이름을 귀여운 외모와 달리 무서운 독사도 한 끼 식사로 잡아먹는 몽구스로 지었는데요. 미국 텍사스에 있는 삼성전자 오스틴 연구개발센터가 진행한 이 프로젝트는 약 사 년간 자체 CPU 개발에 섰지만 퀄컴의 스냅드래곤이나 애플의 A 시리즈에 비해 떨어지는 성능을 보이며 결국 이천십구 년에 프로젝트는 중단되고 삼백 명의 직원이 정리되고 마는데요. 현재 애플을 비롯해 구글, 아마존 등의 기업들이 공격적으로 자체 AP 개발에 나서며 AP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는 매물로 나온 arm 인수를 통해 이전에 몽구스 프로젝트에서 실패했던 자체 AP 개발의 재기와 더불어 메모리 반도체에 치중된 사업을 반도체 설계 분야로 넓히고 다른 반도체 기업들과 겨룰 수 있는 경쟁력 확보도 가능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단순히 삼성 기업 하나를 넘어 국내의 팹리스 산업에도 암이 가진 지식과 경험, 인력들이 가져올 긍정적인 효과도 기대됐습니다. 만 이전에 엔비디아가 인수에 실패한 것처럼 경쟁 기업과 국가들의 반발로 단독 인수는 쉽지 않아 보였고, 이 거래가 더 급한 Softbank의 손 회장이 직접 비행기를 타고 날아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과 단독 회담까지 하며 일기토를 겨뤘지만 결국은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모든 반도체 기업들이 서로 암을 가지려고 견제하고 훼방을 놓으니 암은 그야말로 먹고 싶어도 못 먹는 그림의 떡이 되어버렸는데요. 손 회장의 속은 타다 못해 썩어 들어갔습니다. 손 회장은 암의 상장을 목표로 준비하는 가운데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퀄컴 역시 arm 인수에 뛰어들며 판이 커지고 있는데요. 여러 기업들은 앞선 엔비디아나 삼성같이 단독 인수에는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고 다른 기업들과 함께 컨소시엄을 구성해 공동으로 인수하거나 지분 투자를 통해 암을 인수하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국내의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기업들이 fabless인 arm 인수에 열을 올리고 있는 이유에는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전체 지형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반도체 시장은 크게 메모리와 비메모리, 즉 시스템 반도체로 나뉘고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중 전통적인 메모리 강자이지만 아시다시피 메모리 시장은 전체 반도체 시장에서 이십팔 퍼센트 정도만 차지하고 나머지 칠십이 퍼센트는 비메모리 반도체가 차지하고 있죠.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유에스비 메모리 스틱이나 디램, 에스에스디 등의 메모리 반도체는 소품종 대량 생산을 하지만 CPU 같은 시스템 반도체는 반도체를 설계하는 팹리스, 이 설계를 받아 생산하는 파운드리 등의 여러 업체가 협업해 만드는 다품종 소량 생산 방식으로 만들어지는데요. 그만큼 메모리보다 시장도 크고 다양한 반도체 업체들과의 협업이 중요한 시스템 반도체 산업이지만 국내에는 해외처럼 제대로 자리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국내 기업들의 글로벌 팹리스 시장 점유율은 아직 일 퍼센트 정도이고 대부분이 퀄컴, 엔비디아, 브로드컴, 미디어텍, 에이엠디 같은 미국과 대만 기업들이 점령하고 있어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의 경쟁력이 다른 해외 기업들에 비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게다가 이천구 년에만 해도 이백 개 이상이던 국내 팹리스 기업의 수는 작년 기준 활동하고 있는 기업 수만 백이십오 개로 쪼그라든 상태이고 이 중 연간 매출이 일천억 원을 넘는 기업도 단 일곱 곳뿐이었죠. 물론 매출 일조 원을 돌파하고 티비, 노트북, 스마트폰 등의 디스플레이 반도체 설계를 주력으로 하는 엘엑스 세미콘, 전력관리 반도체 피엠아이씨의 설계 전문 팹리스 실리콘 마이터스, 반도체 성능대회에서 엔비디아 제품보다 이 점 사 배 뛰어난 이미지 처리 능력을 보여준 에이아이 반도체 회사 사피온과 같은 강소기업이 존재하지만 국내의 팹리스 생태계를 조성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인공지능, 브이알, 파이브지, 아이오티 같은 기술들이 본격화되면 종류만 이만 개가 넘어가는 시스템 반도체의 수요가 꾸준히 늘어날 것이고, 메모리 반도체보다 두 배 이상 큰 시장을 형성한 시스템 반도체 시장의 경쟁은 피할 수 없는 과제입니다. 이는 국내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암을 인수하려는 의도와 무관하지 않고 이를 통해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갖추려는 것인데요. 국내에 부족한 반도체 업계 전문 인력 확보도 필요한데 올해부터 앞으로 십 년간 약 삼만 명의 전문 인력이 부족할 것으로 보이지만 차세대 기술을 연구하는 석박사급 인력은 연간 백오십 명에 그칠 정도이고 이외에도 바로 투입 가능한 인력들을 채워놓기가 힘들어 극심한 인력난이 예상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반도체 강국 대만의 사례를 참고해볼 수 있는데요. 대만은 반도체 산업을 정부가 주도적으로 육성하기 위해 각종 연구기관과 공업대학, 공항과 기업들이 모여있는 과학단지를 조성해 기업들의 세제 혜택도 주고 해외에서 학위를 받은 우수한 인재들을 유치하기 위한 사무소를 실리콘밸리에 설치하는 등의 적극적인 지원이 있었기에 TSMC나 미디어텍과 같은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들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대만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육백육십칠억 원을 투입해 전문 인력 이천 명을 양성하고 대만대에 반도체 관련 대학원을 만들기도 하고 반도체 관련 기업의 알앤디 지출액의 십오 퍼센트 한도로 세액공제를 해주는 등의 빵빵한 지원도 아끼지 않았는데, 국내에서도 반도체 산업의 특화단지 인허가를 최소화하고 관련 시설 투자에 세액공제 및 전문 인력 양성을 확대하는 일명 케이칩스법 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세계 빅테크 기업뿐 아니라 각국 정부들도 돈 되는 반도체에 목숨 걸고 뛰어들고 있는 판국에 반도체 업계에 빠질 수 없는 알짜배기 암이 어떤 기업의 인수가 될지 아니면 상장을 통해 계속 홀로 걸어갈지 미래에 떡상할 반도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환상이라도 하고 싶어지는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세대 반도체 설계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수많은 현업 개발자분들과 엔지니어분들을 응원하며 대한민국 반도체가 메모리는 물론 비메모리 파운드리까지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며 떡상하길 진심으로 바라고 있는 암 그래야지 안될공학 에로였습니다.